3, 4, 1 더하기 52는 나왔지? 9, 2, 5, 3 하고 backspace 2번 곱하기 96. 잘 나왔어. 4, 8, 9, 6 더하기 1, 5, 2, 3.
잘못 넣어.
잘못 넣었어?
153이야. 그냥 가.
값은 맞는 거지. 그러니까 입력은 맞는 거지.
나중에 계산. 아마도 나중에 계산해봅시다.
그다음에 5, 1 하면 overflow 5, 4 곱하기